제7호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로 북상하면서 정오를 기해 제주도에는 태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먼저 기상센터 연결해 자세한 태풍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임현진 캐스터, 네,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7호 태풍 카눈이 빠르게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 카눈은 서귀포 남쪽 약 300km 부근 해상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서해상을 따라 올라와서 내일 오전 태안반도 부근을 지나서 오후에는 황해도 부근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는 태풍의 위험 반경인 오른쪽에 놓인 만큼 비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해상에선 풍랑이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네, 현재 제주도와 제주바다에 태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오후 1시부터 3시 사이에는 남해 서부 앞바다까지 확대되겠고 그 밖의 지방도 점차 태풍주의보가 내려지겠습니다. 네, 현재 태풍의 영향으로 제주도와 전남 지방에는 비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오늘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중부지방은 늦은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상 강우량을 보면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은 최고 200mm 이상, 서해안과 전남, 경남 60에서 120, 그 밖의 지방은 30에서 80mm가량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